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3월에 귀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언제 지도자 과정을 나오셨죠, 우리 선생님께서?
아마 2021년도 10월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10월에 지도자 과정 14기로 나오신 우리 선생님이신데, 그 당시에 N모작 해가지고 뭐 평생 현역 해갖고 7가지의 직업을 가지고 계시다 그래서 제가 와, 어떻게 하면 그렇게 7가지 직업을 가질 수 있나 하고 여쭤봤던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현재는 어떠한 이야기로 오늘 우리 선생님들을 만나시려고 오셨는지 우선 장필규 선생님 인사부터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장필규입니다.
네.
평생 현역으로 지금 살고 있고요. 우연한 기회에 이제 그 호영미 우리 선생님을 만나서 감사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만나서 행복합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행복한 삶을 살려면은 또 손에서 일을 놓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평생 현역으로 사는 그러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리 장필규 선생님의 100세 인생, 감사 인생은 어떤 건지 한번 지금부터 이야기를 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이 사진은 이제 말씀드리면은 제가 울릉도로 가다가 한 10년 전에 우연히 찍은 사진인데요. 이게 이제 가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직 사진이 안 나온 건가요?
사진 나오고 있습니다.
아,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밑에 여기 지금 그 선상에 앉아 있는 요 갈매기들은 저희 가족, 네 가족이고요. 예, 그 다음에 맨 위에 지금 날고 있는 그것은 이제 부모님, 하늘에 계신 부모님이에요.
오, 네.
이제 항상 이제 저희 가족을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마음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네. 갈매기 그런 뜻이 있군요.
네네.
가족을 아예 이렇게 스토리를 들으니까 맨 앞장에 아, 우리 선생님이 어떤 걸 중심으로, 가족 중심으로 사시는 것도 볼 수 있고 스토리가 들어가니까 굉장히 사진이 살아나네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저는 현재 평생 현역이라고 하는 닉네임을 가지고 인생 구모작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 직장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현재는 지금 이제 우리가 N 잡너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N 잡너라고 하는 게 이제 표현이 좀 약간 좀 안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잡보다는 이제 워크라고 하는 개념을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N 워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전자책으로 해서 책을 이렇게 저술한 바가 있습니다.
책을 3권이나 했네요.
네네.
이거 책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얘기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네. 우리 지도자 가정에 오셨을 때 7모작을 하시는 중이라고 했는데, 지금 8모작, 9모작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네네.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1년 반 사이에 2모작이 더 늘었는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제 나름대로의 기준이 이제 그 모작에 대한 개념이 퇴사를 했을 때가 이제 1모작을 끝냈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15년 동안 제가 이제 9모작까지 이렇게 달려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게 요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 8모작을 이제 작년에 마쳤고요. 올해 이제 2023년에 9모작 진화 중이라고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저희 시니어들은 운 나쁘면은 이제 100세까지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뭐 성장한다는 개념보다도 저는 개인적으로 진화를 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그럼 9모작 진행 중에 계시는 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럼 점점 더 늘어나나요? 그것도 궁금하네요. 9가지 직업이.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9모작까지가 인간의 한계인 것 같고, 10모작을 넘어서면 이제 신하고 이제 맞짱을 뜨자는 이제 개념인 거거든요. 그래서 과연 제가 신의 그 입신의 경지까지 갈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어찌됐든 뭐 또 양해를 구하고 또 10모작 이후에 할 수 있는 역량이라든가 그런 또 체력이 된다 그러면은 뭐 10모작 이상도 또 해봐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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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니어님들께서 정년퇴임하고 일이 심심하다. 그러면 우리 장필규 선생님한테 안내를 받으면 심심할 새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삐에로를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 삐에로는 저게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거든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저렇게 저글링을 하고 있는데, 저 역시 지금 일을 이제 좋아하는 일이에요. 뭐 잘하는 일도 좋겠습니다만은 좋아하는 일, 자기의 가치라든지 자기의 철학이라든지 인생관 이런 것들과 연계가 된, 또 감사 나눔과도 연관이 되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들이 상당히 이렇게 삐에로와 같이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아닌가 해서, 저는 결국은 우리가 여가를 잘 즐겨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즐거운 일을 한다 그러면은 그게 그 자체가 저는 여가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일과 여가를 함께 같이 하시는 거군요.
네, 네, 네.
네, 저는 9가지 직업이라 해서 엄청 바쁘신 줄 알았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시니어들이 이제 어떠한 삶을 살아나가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에서 슬기로운 생활 습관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게 퇴직하고 나면은 이제 뭐 자괴감에 빠지고 슬럼프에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근데 일단은 집을 좀 뛰쳐나와야 되죠. 이 삼식이 굉장히 좀 슬픈 현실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집을 뛰쳐나와서 이 만배나 즐기자라고 하는 어떤 개념으로 생활을 하고 있어요.
네. 어, 만배나 즐기자. 아, 예.
네네.
만배나 즐기자가 뭔지 한번, 예, 들려주세요.
네. 그래서 100배도 힘들고 1000배도 힘든데 터무니없이 무슨 만배냐 이런 거잖아요.
예. 음, 네.
이건 이제 이니셜이에요.
네.
만나고 배우고 나누자라고 하는 개념.
음, 아,
그래서 결국에는 배워서 남주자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서 지금 뭐 강의라든지 카운슬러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세부적으로 보면 이제 만나는 부분들은 일단 나가서 좋은 사람과 그다음에 자기가 취미가 또 같은 분들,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게 되면은 본인의 흥미와 보람을 느끼면서도 또 일자리로도 그게 또 연관이 되더라고요.
네.
제가 이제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네.
사진을 찍다가 보니까 이제 뭐 행복 사진책 만들기라는 수업도 듣고, 그다음에 그 선생님한테 또 강의를 듣게 됨으로 인해서 SNS 쪽에 이제 그 눈을 뜨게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네.
만남이 일과 연관이 되었네요.
그렇습니다.
그죠?
네.
예.
일단은 만나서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은 그게 일하고 이렇게 매칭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제가 7모작, 8모작을 하면서 이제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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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배우자라고 하는 개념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평생 현역은 역시 가장 기본은 평생 학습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배우는 거를 즐기는 자세로, 학교 다닐 때야 배우는 게 좀 괴로웠잖아요.
음.
부모가 시키는 과목이라든가 하기 싫은 공부를 해야만 하는 게 저희 세대였는데, 이제 나이 들어서는 본인이 좋아하는 부분에 대한 거를 계속 찾고 배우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좋아하는 일을 배우자.
네네네.
아, 거기에 만배나에서 배우자는 좋아하는 일을 배우자.
네. 배우자는 개념입니다.
예, 저는 배우자를 말하는 줄 알았어요.
네. 와이프는 무섭죠.
아내, <laughs> 네, 아내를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 배우자 말고요.
네, 네, 배우자, 배울학입니다.
네네네네네. 우리 러닝 내지는 이제 그렇죠.
네,
그래서 행복 사진책 만들기라든지, 그다음에 상담에 대한 또 전문 기법을 배우고, 제가 이제 또 나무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또 나무가 죽어서도 천년이 된다는 금강송을 가지고 저렇게 나무 또 공예도 좀 해봤고요.
네, 음, 음, 아, 네,
근데 역시 그거는 제가 이 손재주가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더 재밌게 또 저걸 즐겼고요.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저희 세대에서 나누는 개념의 어떤 봉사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상생의 어떤 그 관계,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배우고 실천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네, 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책을 쓰는 부분도 제 자신에 대한 기록을 어떤 그 정리를 하고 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만은, 책을 씀으로 인해서 그걸 나누는 또 개념도 될 수가 있고, 또 공모전에 저렇게 또 제 얘기를 쓰다 보면은 또 운이 좋으면 저렇게 또 포상까지도 하고.
네, 네, 예. 네. 아, 또 여가를 즐기면서 상도 타고 배우고 나누는 게, 예.
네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예, 이게 밥상뿐만이 아니고 저런 상도 받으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아, 상금도 있었나요?
네네. 네? 상금은 저도 기억으로 한 5만 원인가 받았습니다.
상금도 있었나요? 아, 네, 상금도 있었답니다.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저기 지금 상을 주시는 분이 그 당시에 이제 노사발전재단 사무총장이신데 지금 이제 장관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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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동부 장관으로 입각을 하셔가지고 개인적으로 친분이 지나면서 고용노동부에 대한 정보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오, 예. 네. 그러시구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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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저도 도전해봐야 되겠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나누는 개념에서는 우리가 또 강의하는 목적 자체가 제가 배운 것들을 나눔으로 인해서 제가 더 정확히 그 개념이나 그런 이런 이념들을 알 수 있게 되고, 교학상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어, 음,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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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그냥 강의 사례 나눴던 사진들을 예, 안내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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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7모작, 8모작을 했을 때,
네.
취약계층의 그 시니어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찾아가는 상담을 한 3년을 했습니다.
어, 음, 3명. 아, 같이 공감대가 있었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같은 연배는 아니지만 그래도 더, 그렇죠.
네. 바로 이제 부모님 같은 세대였기 때문에 특히 이제 취약계층을 이렇게 좀 돌보고 케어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제가 이제 10년, 20년 후에 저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보면, 예, 그러겠네요. 음, 네네.
의외로 상당히 취약계층에서 어려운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걸 또 나눔으로, 봉사로 가져가셨군요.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네, 그런 개념이고요.
네.
제가 이러한 그 활동을 한 3년 동안에 그러한 활동 사례들을 50% 이 재단에 기고를 해서 이것도 역시 또 상금을 좀 받았죠.
음, 음, 네. 네. 아, 네.
아주 또 영광을 누렸습니다. 이게 나중에 다 기록으로 남는 부분이니까요.
일과, 예. 아, 네.
이 기록의 힘이라는 거는 저는 상당히 좀 고맙다.
음, 음,
감사함을 또 이렇게 느꼈습니다.
네.
네, 네.
어, 부럽습니다. 와, 생활 속의 회복 탄력성.
네.
SAT라고 나와 있는데, 아, 제가 여기 자주 웃기, 규칙적인 운동, 이거는 알겠는데, 우리 선생님께서 14기 지도자 과정을 나오시면서 감사일기는 어떻게 실천을 하셨는지 좀 자세히 듣고 싶으네요.
네, 네, 네. 네. 예, 예, 예. 네.
예.
2021년 어느 가을날 10월에 그 눈부신 가을 햇살을 받으면서 <laughs> 제가 이렇게 온 데가 이 감사 나눔 학교예요.
네. 아, 행복 나눔, 예, 학교요.
네, 행복 나눔 학교인데 이게 참 생소하잖아요.
예.
그래서 야, 이게 또 뭔가 해서 우리 저 호영미 선생님께서 또 제 멘토가 되셔가지고 이런 길로 또 인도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평소에 이제 구직자들한테 강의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자신감을 찾자라는 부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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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네네. 네.
그러려면 이제 SAT가 기본적으로 이제 장착이 돼야 된다.
네.
요거 이제 Saturday 할 때 SAT예요. 외우기도 쉽죠.
네. 네네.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게 이제 thank you입니다.
네.
감사라고 하는 그런 정서가 우리 일상생활의 밑바탕에 깔리게 되면은 이게 만사가 오케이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럼 평생 현역 우리 장필규 선생님은 감사일기를 어떻게 실천하셨나요?
네네네. 네.
그것 좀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예, 예. 뭐 이 부분도 이제 감사 나눔 뭐 학교 우리 저 행복 나눔 학교에 다니면서 그런 그 아주 깨알 같은 그 팁들을 받으면서 하여튼 쓰고 있습니다.
예. 네. 아, 네.
지금 1000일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1000일.
네네.
네.
그래서 제가 감사의 생활화라고 해서 이게 선생님들이 가르쳐 준 대로 한번 해본 거예요.
와.
근데 이게 습관화가 안 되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100일 챌린지는 하여튼 그 운 좋게 했는데, 이왕이면 습관화가 되고 내재가 되려면은 1000일 정도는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현재 지금, 네네.
네. 아, 1000일 체인지. 네네.
그래서 현재 오늘 3월 3일이잖아요.
네.
예, 오늘 삼겹살 데이시죠.
네.
그래서 이 33 날 기준으로 하면은 543일째 지금, 네, 네네.
어. 아, 현재 반은 해왔네요.
이제 벌써 반, 이제 반은 시작이라고 그랬으니까 그게 상당히 저한테는 좋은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금 주고 있는 것 같고요.
실천이 반이 넘, 예, 반이 시작이네요. 예. 네.
그다음에 또 이 감사일기를 쓴 것을 이게 또 나눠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SNS 쪽에 페이스북, 그다음에 카페, 블로그, 카카오 스토리, 인스타그램 이런 쪽에도 지금 다 지금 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아, 하루 했었던 것들을 또 이렇게 다 SNS에 그룹마다 다 또 안내를 하고 계시는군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감사의 메신저로서 그렇게 이제 활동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이렇게 이제 SNS 채널에 제가 이제 하고 있는 내용들이고요.
네. 아, 예.
예.
여기 제가 익숙한 곳이 있네요.
네네.
<laughs> 예.
<laughs> 두루빛 감사나눔 공동체.
네이버 카페에 두루빛 감사나눔 공동체가 있는데, 예.
네네네. 매월 제가 또 좋은 강의를 이제 내용을 들으면서 이 생활이 많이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사실은 저는 이제 이런 카페를 열어놓고 누구나 다 같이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같이 하는 동반자들이 계신데 저는 바빠서 매일 못 쓸 때가 있어요.
네. 네.
노트에다 써놓고 못 옮겨놓을 때가 있는데 장필규 선생님은 543일 중에 하루도 안 빼놓고 실천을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주인이 바뀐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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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내가 실천력을 거꾸로, 아, 내가 장필규 선생님이 감사일기를 올렸는데 주인이 안 올리면 안 되지 해가지고 들어가는 날도 굉장히 많은데, 아, 이렇게 많은 곳에서 또 많은 곳으로 안내를 하고 계시군요.
아닙니다. 네. 네.
이 실천력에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뭐, 그 부분은 덕분에 감사라고, 우리 여기 행복 나눔 쪽에 우리 오 대표님이나 여기 임직원 여러분들의 그런 후원과 어떠한 그 이렇게 보이지 않는 그런 손길의 영향이 좀 끌림의 법칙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맞아요. 네. 네. 예.
예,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의 달인. 아, 천일의 챌린지 너무 멋있네요.
네네.
네.
그리고,
그럼 그 전에 이렇게 열심히 하셨던 뭔가 밑바탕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지도자 과정만 나왔다고 이렇게 하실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대학교 1학년 때 우연히 선배에 의해서 행복 측정회라는 모임에 1974년도에
예.
네.
가입을 합니다.
측정해요? 행복도 측정하는 게 있나요?
네네. 근데 행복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걸 평생 측정하겠다는 거예요.
네.
근데 실제로 알고 보면은 이거 친선 모임이에요.
아, 친선 모임인데.
술 먹고 마시고 놀고 <laughs> 이런 모임인데, 아유, 근데 얼마나 행복이 어려우면 그 측정을 죽을 때까지 하자는 거잖아요.
제목이 <laughs> 너무 멋있는데요? 네.
그래서 제가 대학교 때 행복을 만났고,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감사를 나눔으로 인해서, 네네, 생활 자체가 감사하면 행복해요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개념이 머리에 상당히 이제 뿌리를 내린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예, 바탕이 그 전에 아주 오래전부터 그러한 마음의 밭이 있으셨네요.
네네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네, 그래서 73년도에 창립이 됐고, 올해가 이제 창립 50주년.
행복 측정에. 네. 아, 그럼 아직까지도 지금 계속, 아, 예.
아이, 그러면, 네, 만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맨 우측에 나오는 사진은 이걸 만드신 이제 그 46년생, 우리 선배들께서 만든 그 이제 8기 선배들이 환갑 맞이했을 때 저희 회원들이 이제 환갑 잔치를 해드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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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런 사진이고요.
예.
네네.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매년 우리 연수회를 하고, 네네네.
음. 아, 동아리들끼리 또 연수회도 하고, 예.
졸업생, 재학생들이 모여서 10년 전에 저희가 40주년 행사를 크게 했어요.
와.
네, 이제 올해 50주년이니까 올해도 이제 또 크게 행사를 준비해서 또 이제 그간에 행복을 어떻게 풀어냈는지 그런 얘기들을 또 정답게도 해볼 생각을 하고 있고, <laughs> 예.
40주년. 10년 전에, 지금 올해가 50주년이네요? 와. 네. 네. 아, 저희들 좀 초대해 주세요.
<laughs> 그리고 맨 우측 사진은 불과 이제 28일 날 제 아들보다도 더 어린 65기, 4기 이런 친구들하고 이제 만나서 한 25명이 만났어요.
<laughs> 예. 네. 네. 어. 아, 네. 네.
선후배들이 만나서 또 코로나 이후에 또 정겨운 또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렇구나.
예.
이렇게 지속적으로 50년을 끌어온다는 것은 제목 때문인 것 같아요. 술만 드시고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행복 측정해라니까 아주 특별해 보이고, 예, 이런 것들을 오랫동안 지속해 오셨으니까 감사를 만나서 더 마지막 이제 마침표 행복하면 감사하면 행복해요라는 것이 키워드가 찾아진 것 같습니다.
<laughs> 행복 측정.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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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하여튼 뭐 행복을 만났고, 예, 후반에는 감사 나눔을 함으로써 제가 이제 어떤 그 보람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이렇게 갈무리를 해나가는 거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요즘에 또 웰다잉 이제 전문가로 또 발돋움을 하기 위해서 웰다잉 쪽에 또 관심을 갖고 공부를 또 하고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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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멋지네요. 예. 네. 평생 현역.
네.
<laughs> 여기 이거 감사는 행복을 부른다.
예, 예, 예.
이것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행복, 감사를 뭐로 정의를 하느냐 한마디로 또 이렇게 요약을 하십시오라고 하는 게 졸업식 때 이제 또 과제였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감사해요, 행복해요라고 하는, 예, 감사 행복이라고 하는 이렇게 사자성어를 제 나름대로 만들어 봤습니다.
네. 네.
감사 행복. 이거를 제가, 네, 이제 책 제 사자성어.
네, 감사 행복. 예. 사자성어. <laughs> 감사 행복.
아이, 그죠.
네.
사자성어죠. 사자성어.
네.
감사 행복이면 뭐 인생 다 끝난 거죠.
네.
네네네.
예.
그래서 감사는 행복을 부른다라고 하는 좋은 메시지를 주위에 이렇게 제가 일파만파로 해서 이제 복음을 전하듯이 하려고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네.
개인적으로 이제 평생 현역이라고 하는 개념은 실제로 죽을 때까지 손에서 좋아하는 일을 놓지 않겠다.
네. 네. 아, 죽을 때까지.
청춘을, 네네네. 그래서 젊음을 유지하고 실제로는 그 액티브 시니어로서 이렇게 살아간다고 하는 부분들은 실제로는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건강하다면은 일을 해야죠.
네.
꼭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고 자기의 가치 실현이라든지 주위하고 상생의 구도를 만들기 위해서 생생한 어떤 삶의 어떤 그런 거를 이제 엮어내는 부분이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지금 happiness is loving what you do라고 돼 있잖아요.
네.
저는 행복을 정의를 한다 그러면은 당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라고 정의를 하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그러한 키워드를 가지고 책도 쓰고 그다음에 저러한 그 범주 내에서 모든 생활을 갖다가 이렇게 풀어나가다 보니까 항상 좋은 영향력을 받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다음 거 또 있는 것 같은데 준비해 오신 거 한번 다음 거 좀.
네. 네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슬라이드는 요거를 끄시고요.
네. 아, 그래요?
제가 이제 최근에 지금 읽고 있는 이제 오디오 책을 읽고 있어요.
예.
이제 눈이 시력이 좀 불편해가지고 오디오북을 읽고 있는데, 지금 조셉 머피의 그 부의 초월자라고 하는 책입니다.
아, 네. 예.
여기서 이제 말미 부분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네.
우리는 충만하고 행복하고 부유한 삶을 살기 위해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의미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행복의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내어서 즐기는 인생을 살기 위해 존재한다 라는 문장을 이렇게 제가 딱 들었을 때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몸에 이렇게 전율이 딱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하고 이렇게 뭐 매칭이 된다 그래야 되나요? 이게 마지막 한 방울까지 그 행복을 짜낸다라고 하는 표현이 야, 바로 이거네.
네.
이게 앞으로도 우리가 참기름을 짜내기 위해서 촉매제를 넣어서 참기름을 빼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우리가 행복한 삶에 감사라고 하는 레시피를 넣으면은 행복의 그런 그 씨앗이, 기름이 뚝뚝뚝 떨어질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러한 생각을 하면서 이 책이 참 또 좋은 의미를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요. 모든 것에 의미를 두고 하시는 우리 장필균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오늘 하나 배운 게 있어요.
네, 뭔가요?
우리 선생님께서 늘 행복하고 이렇게 고모작을 하는 동안 선생님은 극복해 나가시는 이러한 불행은 없을 거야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오디오북을 들으시는 이유가 눈 수술도 많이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네, 우측 눈이 거의 뭐 장애자죠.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힘들다 이런 얘기를 못 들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장 선생님을 만나고 난 후로.
네.
근데 그렇게 눈이 나쁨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이런 것들까지도 막 기름 짜듯이 한 방울까지 짜내시는, 예, 그러한 모습이 구모작까지 할 수 있는 에너지의 원동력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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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제가 열심히 저도 이제 감사일기 매일같이 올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 선생님의 이야기 들으시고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우리 같이 한번 다음 달에 우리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댓글이 뭐 올라온 게 있을까요?
네, 우리 이제 오늘 참석해 주신 바쁘신데도 임순일 우리 선생님하고 또 노영옥 선생님 감사를 드리고요.
예. 예. 네.
지금 노영옥 선생님은 저희가 지금 55년생 동기분들끼리 지금 감사 나눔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감사를 드리고, 우리 노영옥 선생님도 금융 강사이시지만은 또 이 감사 나눔에 대한 어떤 또 교육도 받으시고 선한 영향력을 또 끼쳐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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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내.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지막이 너무 멋있는, 예, 이야기 같고요.
<laughs>
우리 그러면 장 선생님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지, 예, 한 말씀 해주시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앞으로 구모작을 즐기면서 이제 뭐 주위 사람들을 조력자라고 표현하면서 헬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끊임없이 도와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태어날 손주, 그 다음에 또 MZ 신세대들하고의 소통을 위해서 SNS 열심히 하면서요.
네. 네.
스마트 시니어로서 이렇게 생활을 해나가야 되겠다.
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또 새로운 스마트 시니어의 장 선생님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예, 이제 다시 저희 지도자 선생님들의 사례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다음 장면을 넘겨주세요. 이거, 네.
아니, 넘기면 나오더라고요. 또 넘기면.
<laughs> 이게 오늘 잘 안 되네요.
아까 되던데. 네.
네.
다 요거를 누르셔야 되는데 볼륨을 자꾸 <laughs> 됐죠?
<laughs> 네, 다시.
그죠? 밑에 있는 거 누르시면 돼요.
예, 예.
자, 위에 있는 걸 누르셔가지고
네, 제가 남의 거라서 그렇습니다. 제 거가 아니어서.
거꾸로예요. 네.
지금, 예.
네.
아, 나왔다.
아, 네.
나왔다.
아, 이쪽으로 눌러야 되는구나.
저희 이제, 네. 우리 지도자 선생님들 또 우리 행복나눔 인류에 관련된 소식을 이제 전해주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 이점영 이사님께서 요번에 위기의 가정 탈출기라는 전작을 출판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막 돌아가고 있네요. 아직 안 나왔다고 합니다.
아니,
예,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것도 이게 나오네.
여기 나왔죠?
아니요.
아니에요? 죄송해요.
이게 된 거 아닌가?
어제.
이거 지금 나오잖아요.
아.
아, 이거 나오는 거네요.
<laughs>
아, 제가 잠깐.
네.
네네.
아, 이제 됐다.
예, 아, 이제 됐습니다. 위기의 가정 탈출기라 해서 두루피 가정문화원에서는 가정문화 만들기, 위기의 가정을 지키기 이러한 강연을 24회나 무료로 이제 매월 하고 있는데 그것에 관련된 책을 이번에 전자책을 내셨어요. 그래서 제가 안내해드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10년 감사 현장에 있었던 경험집으로 감사를 도시락처럼 꺼내 먹어야 해서 파트 파트마다 아, 이럴 때 어떻게 감사를 할까 해서 저도 전자책을 발간했습니다. 우리 일기 지도자 선생님이셨던 최용균 선생님께서 행복한 인생 설계라는 코칭 하시는 선생님이신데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할까 하는 걸로 이번에 또 전자책을 이렇게 내셔가지고 전자책 붐이 일고 있어요. 그래서
화면 오타 말씀입니다. 최용균 이사가 아니라 최용균
예, 화면 오타라고 합니다. 우리 최영균 일기 선생님께서 예, 회원님
회원님.
이사로 승진하셨네.
큰일 날 뻔했어요.
정회원님이십니다. 저희 갑자기 이사님이신 줄 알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전자책들을 내서 많은 분들하고 나누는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우리 4월에도 지도자 선생님들의 새로운 소식, 좋은 소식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4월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항상 저기 뭐죠? 문자 주문, 아, 대관령 벌나무 주문 이제 해주시는 거 안내 좀 해주세요. 전 잘 못하겠어요. 저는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예, 대관령 벌나무 후원해주시는 우리 박경희 선생님의 벌나무 너무 좋으니까 많이 채팅창에 후원해 주시고 문자 주시고
문자 주문 010.
오감사 올려주시고.
010 2100번 4538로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이게 마무리를 잘못해서 너무 속상하네요.
네네.
그죠? 예, 다음에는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